이 습관 하나 바꿨을 뿐인데 매일 약에 의존하던 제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일 아침 무기력하고 고혈압과 고지혈증으로 고통받던 50대 남성이 단 2주 만에 혈압약을 줄이고 활력을 되찾은 비결은 의외의 식습관에 있었습니다. 심지어 참여했던 환자들의 절반이 혈압약과 당뇨약을 완전히 끊었습니다. 오늘 만성질환의 근본적인 원인인 인슐린 저항성의 치명적인 비밀과 이 모든 것을 바꾼 기적의 2주 프로그램의 핵심 원리를 남김없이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놓치면 당신의 남은 건강도 놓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을 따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질환은 서로 뗄 수 없는 세트병이며 당신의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대사 질환의 삼총사입니다. 이 질환들은 단순히 성인병이 아닙니다. 이들은 생활습관병이라고 불리며 우리의 일상적인 선택이 만들어낸 몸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입니다. 저는 응급의학과 전문의로서 수많은 환자를 보아왔고 환자 대부분이 이 세 가지 중 두 가지 이상을 기본으로 가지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먼저 찾아오는 것은 보통 고지혈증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이 전혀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는 결과를 받고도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하지만 바로 이 무증상의 순간이 당신의 혈관이 망가지기 시작하는 위험한 신호입니다. 식습관이 나빠지면서 지질 수치가 먼저 나빠지고 이것이 다음 단계인 고혈압과 당뇨로 이어지는 치명적인 악순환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무심코 먹는 음식들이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고 그 염증이 결국 혈압과 혈당을 폭발시키는 도화선이 됩니다. 당신은 지금 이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고지혈증이 생기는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가 먹는 음식, 특히 당을 빨리 올리는 음식들 때문입니다. 가공당, 가공 탄수화물 같은 염증 유발 물질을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높아지고 췌장에서는 이를 낮추기 위해 인슐린이 분비됩니다. 문제는 이 인슐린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인슐린 저항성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근육세포가 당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혈액 속의 당은 최종 당화산물 AGEs라는 독소, 즉 당독소를 만들어냅니다. 이 당독소는 마치 거친 자갈처럼 혈관벽에 미세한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그 상처난 부위에 LDL 콜레스테롤이 들러붙어 혈관벽을 좁히기 시작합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 파이프에 녹이 슬고 찌꺼기가 끼는 것과 같습니다. 이 혈관벽이 좁아지는 현상, 즉 동맥경화가 심해지면 우리 몸은 산소를 공급하기 위해 극한의 선택을 하게 됩니다. 미세혈관이 좁아져서 적혈구가 지나갈 공간이 부족해지면 몸은 압력을 높여서 억지로 산소를 밀어 넣으려 합니다. 이것이 바로 고혈압이 생기는 진짜 이유입니다. 미세혈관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채 산소 공급을 위한 마지막 몸부림으로 중심 동맥의 압력을 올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고혈압은 혈관의 문제가 이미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혈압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혈당이 계속 높게 유지되면 결국 당뇨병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당뇨병은 그 자체로도 위험하지만 진짜 문제는 합병증의 잔혹함에 있습니다. 당뇨병이 발병한 지 보통 5년에서 10년 사이에 발생하는 당뇨병성 망막병증은 실명을 초래하며 눈 속의 미세혈관들이 망가지면서 상을 제대로 맺지 못하게 만듭니다. 또 다른 미세혈관의 집합체인 콩팥, 신장이 망가지면 투석이라는 고통스러운 과정이 시작됩니다. 일주일에 3번, 한 번에 4시간씩 투석을 해야 하며 오가는 시간을 합치면 매일 엄청난 시간을 낭비하게 됩니다. 투석 환자는 정상적인 삶을 영위하기 어렵고 투석 사이사이에 전해질 이상, 특히 고칼륨 혈증은 심장을 멈추게 할 수도 있는 매우 위험한 상황을 초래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 중에서도 가장 인간의 존엄성을 훼손하는 것은 당뇨발입니다. 당뇨로 인해 혈류가 개선되지 않아 발에 작은 상처라도 생기면 그 상처가 썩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항생제로도 낫지 않아 결국 계속해서 잘라내는 절단 수술을 반복해야 합니다. 저는 심지어 썩은 살에서 구더기가 수백 마리 핀 사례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의 몸에서 일어난 이 처참한 광경은 이 병이 얼마나 무섭고 파괴적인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당뇨 합병증은 단순히 몸의 불편함을 넘어 삶의 질과 존엄성 자체를 파괴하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고혈압약을 드시며 안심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의사로서 여러분께 충격적인 사실을 고백해야 합니다. 고혈압약은 근본적인 치료약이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혈압은 말초혈관 끝에 산소 공급이 안 되어 압력을 높이려는 몸의 필사적인 노력의 결과입니다. 혈압약을 써서 팔뚝의 혈압을 낮추면 당장은 뇌혈관 파열이나 심혈관 질환 같은 응급 상황은 막을 수 있습니다.
혈압이 200 이상 올라가는 위급 상태를 막아주는 응급치료약으로서의 역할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약으로 혈압을 낮췄다고 해서 좁아진 말초혈관이 다시 넓어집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혈압을 낮추면 말초 조직 끝에는 산소 부족, 저산소 상태, 산증, 저체온 상태가 더 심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혈압약은 우리 몸의 경고등을 잠시 끄는 역할만 할 뿐 화재의 근원인 혈관 염증과 좁아짐은 그대로 방치하는 것입니다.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러한 저산소 상태는 5년, 10년 뒤에 암세포를 만들어내는 최악의 환경을 조성합니다. 당신이 평생 약을 먹으면서 나는 치료하고 있다고 안심하는 순간에도 당신의 몸 깊은 곳에서는 더 큰 위험이 자라나고 있다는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인슐린 저항성 문제는 단순한 당뇨나 고혈압을 넘어 암 발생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과거 20세기에는 암을 유전자 질환이라고 여겼고 2003년까지 진행된 인간 게놈 프로젝트를 통해 모든 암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100만 원만 내면 내 암 위험성을 프로파일링할 수 있는 시대지만 여전히 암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암은 유전자 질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유전자가 전적으로 암을 유발하는 경우는 5에서 10%에 불과하며 나머지 대부분은 환경과 식생활 그리고 대사성의 특징 때문에 발생한다는 것이 2016년 이후의 정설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심해지면 세포 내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저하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산소를 이용해 당을 분해하여 에너지를 만드는 산소대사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기능이 떨어지면 암세포가 선호하는 무산소 대사를 많이 하게 됩니다. 이것을 와르부르크 효과라고 합니다. 암세포는 이 무산소 대사를 통해 젖산을 많이 만들고 주변 환경을 산성으로 만들면서 더 잘 증식하고 전이될 수 있는 최적의 종양 미세 환경을 구축하게 됩니다. 결국 인슐린 저항성에서 시작된 대사 문제가 암으로까지 연결되는 것입니다. 암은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가 고장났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악순환을 끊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여 만성질환에서 벗어날 수 있는 식습관은 무엇일까요? 핵심은 단 하나, 혈당 피크를 만들지 마라입니다. 첫째, 초가공식품을 완전히 끊으십시오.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라면, 과자, 음료수 등 액체 형태이거나 원재료의 형태를 알아볼 수 없게 갈아 넣어 보존제, 착색료, 향미 증진제를 첨가한 음식들은 혈당을 가장 빠르게 올리는 주범입니다. 혈당이 빨리 오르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고 결국 췌장세포를 지치게 만들어 인슐린 저항성을 극대화시킵니다.
둘째, 음식을 천천히 오래 씹어 먹으십시오. 혈당 피크를 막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통곡물, 채소, 껍질째 먹는 과일처럼 섬유질이 많고 원물 형태가 살아있는 음식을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이를 최소 30분에서 1시간에 걸쳐 물이 될 때까지 꼭꼭 씹어서 삼켜야 합니다. 천천히 씹는 행위 자체가 흡수 속도를 늦춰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하고 위에서 나오는 포만감 신호를 뇌가 제때 감지하게 만듭니다. 셋째, 거꾸로 식사법을 활용하십시오. 식사 순서를 바꾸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보통 밥이나 탄수화물을 먼저 먹지만 이를 반대로 하십시오. 먼저 채소나 샐러드 같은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충분히 먹어 포만감을 채웁니다. 그 다음 단백질 종류를 먹고 밥, 탄수화물은 가장 마지막에 소량만 섭취합니다. 이는 위가 포만감을 느끼는 시간을 벌어주고 식이섬유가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완충시키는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샤브샤브처럼 채소 위주로 먹는 식단도 좋지만 마지막에 칼국수나 볶음밥 등 밀가루와 정제 탄수화물을 추가하는 것은 가장 피해야 할 습관입니다. 저는 16년차 응급의학과 전문의로 살면서 사실 저 스스로도 건강검진에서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나왔고 체중도 10kg 이상 더 나갔었습니다. 저 역시 혈압약과 당뇨약을 처방하는 의사였지만 환자들이 식습관을 바꿔 완치되는 사례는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3년 전 황성수 박사님의 힐링스쿨이라는 2주 프로그램을 내돈내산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2주 동안 전북 진안의 치유숲에서 철저하게 통곡물 채식 위주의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따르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회의적이었습니다. 고작 2주 만에 뭐가 바뀔까? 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곳에서 제가 목격한 것은 놀라운 기적이었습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모든 환자들이 2주 만에 혈압약과 당뇨약의 용량을 줄였으며 심지어 참여자 절반은 약을 완전히 끊는 데 성공했습니다. 혈압과 혈당 문제만이 아니었습니다. 수면의 질이 개선되고 우울증, 알레르기, 피부 질환, 관절염 증상까지도 함께 좋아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경험은 저의 인생을 완전히 바꾼 계기가 되었습니다. 단 2주간의 식습관 변화가 약물 치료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다는 것을 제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이 놀라운 진실을 더 많은 사람에게 알려야겠다는 사명감으로 방송 활동을 시작했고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한 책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만성질환은 약으로 관리하는 병이 아니라 습관으로 지워버릴 수 있는 병입니다. 당신의 몸은 생각보다 훨씬 더 강력한 자가 치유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만성대사 질환은 절대 불치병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몸이 보내는 긴급 구조 요청이며 당신의 잘못된 습관이 만들어낸 결과일 뿐입니다. 고혈압약, 당뇨약이 당신의 삶을 지켜주는 유일한 방패라고 믿지 마십시오. 그것은 잠시의 땜질일 뿐 근본적인 해결책은 당신의 식탁 위에 있습니다. 오늘 당장 당신은 무엇을 시작하시겠습니까? 초과 공식품 한 가지를 끊는 것, 혹은 식사 시간을 30분으로 늘리는 것, 그 무엇이든 좋습니다. 작은 변화가 당신의 혈관과 세포를 살리는 가장 강력한 치료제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마지막 신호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중요한 정보가 절실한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당신의 삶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사이클 해커스의 비밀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